제발!
뒤로 빠져! 당신은 나의 기사님!
씨발.
저 배틀그라운드 진짜 얼마 한지 안 됐는데.
아니, 그럴 리가 없죠.
예?
그럴 리가 없어.
아, 저 진짠데.
당신은 나의 기사님이야.
예? 당신은 나의 기사님.
빼빼빼.
당신은 나의 기사님.
집에서 하고 계세요?
아니요, PC방인데 저밖에 없어요. 시골이라 가지고.
네 마음에 들어.
당신은 나의 기사님.
개새끼!
나 총 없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나 어떡해.
아니, 버텨.
뒤에 누가 따라와.
뭐, 따라온다고요?
누가 뒤에 따라와.
안 돼, 안 돼, 안 돼.
누가 뒤에 따라와. 이거 어떡해. 아, 계속 따라와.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버텨, 버텨, 버텨. 제 앞에도 적이 있어서 잠시만요.
아, 오지마 이 개새끼야.
예, 누구야, 누구야, 누구야?
아, 제발. 아, 계속 따라와 이 새끼.
개새끼 내가 죽여줄게.
죽여줘.
어디야, 어디야?
여기 2층, 2층, 2층 위에 옥상에.
아, 야, 야, 야.
위에 있어, 위에. 옥상에.
오케이, 여기, 여기?
옥상 올라가봐요. 옥상 거기.
오케이, 오케이.
옥상 제발.
없어, 없어.
옥상 없어요? 오케이. 도망갔나봐, 도망갔나봐. 1번 핑 확인. 절로 가면 안 될 것 같은데 우리.
네.
아니면 한번 가볼까요?
잠시만, 두 팀, 두 팀.
두 팀?
하나 기절?
나이스. 그거 베란다에 있는 거?
아니요, 옆집. 핑 찍은데 옆집. 거기 있어요, 지금. 님 위에. 2층.
얘 기절 아니야?
예, 기절. 여기. 아니요. 여기, 내가 내 집에 기절. 온다.
얘는 죽었어.
아예, 다 킬, 다 킬.
당신은 나의 기사님. 뭐야?
야.
어디서 때리는 거야? 나 눈이 없어서 이거 스크스 이거 못 맞추는데? 우리 왼쪽 사운드.
좌측 사운드. 오케이.
당신은 나의 기사님.
아, 좋았어. 살린다. 나왔어. 오케이, 킬.
당신은 나의 기사님. 근데 날씨가 오늘 좀 더운 것 같은데 문 좀 열고 올게요. 잠시만요.
아, 사운드. 또 사운드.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적소리! 독수리!
2층, 2층, 2층!
어디 2층?
1층, 1번 핑. 저 오면 살릴 수가 있겠죠? 폭탄! 아! 오케이, 오케이. 지금 살릴 수 있어요. 살릴 수 있어요.
어디 있는데?
내려와서.
아니 잠시만, 나 내려가고 싶어. 나도 안 내려가죠. 근데 위에서. 어디 2층 집? 저기 3층 집이 2층?
예, 예. 1번 핑.
우리 보이는 거 아니야?
이것만 살리면 된다. 이것만 살리면 된다.
제발!
제발!
뒤로 빠져! 당신은 나의 기사님!
씨발.
숨어 숨어 숨어.
숨었어, 숨었어.
피 채워, 피부터 채워, 피부터 채워. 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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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
제 필이에요?
쟤도 필이야.
오케이.
올라갔어 3층으로. 조심해야 돼. 죽으면 못 살려. 나 피 채우는 중. 죽으면 못 살린다 했어요. 이거 뭐 말인지 알죠? 2층, 아 3층.
이상해.
컷! 테사나.
에?
아니 제가 죽은 애가 테산이었어요. 우리 왼쪽. 라이딩 샷 준비.
어디야?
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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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쏴! 나이스! 계속 쏴!
어, 씨발!
계속 쏴야 돼!
어디야, 어디야?
저기 저기 오른쪽 오른쪽! 일로와 이 개새끼야! 계속 쏴! 쏴! 어디 갔어?
어디였어?
어디 갔어? 어디야? 뒤에! 계속 쏴! 계속 쏴! 아! 뭐야? 나나 타타타타타타타 위험해 위험해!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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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개새끼야! 가야돼 가야돼! 넘어가야 돼! 자기장 봐! 자기장 자기장 뭐야 이거? 태평양이야 자기장이!
이네, 이네.
당신은 나의 기사님! 아 뭐야!
저 새끼 딸피.
당신은 나의 기사님! 내려 내려 내려! 차 터져! 우리 딴 거 주워서 가야 돼. 저거 파밍할 수 있겠나?
어!
뭐야!
정면, 정면, 정면! 정면, 오면 살 수 있어. 저기, 집 보인다? 1번 핑, 1층.
이 각도면 살릴 수 있어요? 아, 나 두 번째 기절. 진짜? 진심? 두 번째? 와.
제발! 죽지 마!
예!
죽지 좀 마! 제발!
아!
아, 차 괜찮아, 차 괜찮아. 피 채워, 피 채워, 일단. 피 채우고 천천히 가. 당신은 나의 기사님. 저 못 올라가지 않나? 가보자, 일단.
사람, 사람!
어디?
완전 사람! 바로 앞에 사람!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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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총 쏴서 잡아!
아씨, 들어갔어.
나와, 나와, 이 새끼야. 나와, 나와. 어, 나와. 나와야 되잖아, 어차피.
아, 저기 바로 앞에 있다.
<laughs> 뭐야, 이 새끼!
아니!
당신은 나의 기사님.
기사님! 내 기사님!
여기 올라갈 수 있나? 안 올라가지나 여기? 어, 올라가질 것 같은데? 어, 올라가진다, 올라가진다! 아, 잠시만. 여기 좀 올라갈 것 같은데 느낌이? 아, 여기 올라갈 수 없나? 쑥 쑥만이 유튜브 구독 좀요.
저기 뛴다. 세대. 시야 맞고 뛰어야 돼. 하나 기절 저기. 돌 뒤에 여기. 이쪽 봐줘야 돼, 이쪽. 내 쪽, 내 쪽, 내 쪽. 아, 조졌다. 아, 이거 니가 죽었으면 안 되는데, 근데. 아. 왜 죽었어!
어쩔 수 없었어, 나 대리.
아니, 뭘 어쩔 수가 없어, 이거! 제발!
아, 개새끼야, 좀 몇 번을 뒤지는 거야, 이 새끼는! 아니, 뭐 상황이 상황이야. 들어가서 안전했잖아. 나는 뒤에 다 잡고 들어가줬는데 이 개새끼 앞에서 몇 번을 뒤지는 거야.
수고했어.